안녕, 귀여운 언니.
괜찮은 비디가 있는데 어때?
전에도 와봤어.
기억이 안 나는데.
정문으로 들어간 게 아니었거든.
하, 이것 봐라.
좋아, 규칙은 간단해. 마음에 드는 애가 있어도 덥석 잡으면 안 돼. 먼저 카탈로그에서 비디를 고른 다음 부스로 들어가는 거야.
녹화 안 되고 경비가 안 본다고 애들 막 만지지도 말고. 가봐. 재밌게 놀아.
즐거운 시간 보내.
이야, 얼굴이 아주 반반한걸?
우와, 넌 쇼핑 어디서 해?
여기!
뭐 좀 줄까?
저기, 궁금해서 그러는데 리지가 주인 이름이야?
아니, 주인 바뀐 지는 꽤 됐지. 왜, 궁금해?
그러니까 더 궁금해지는데?
진짜 리지는 원래 여기서 스트립 클럽을 운영했었어. 리지의 바라고. 일하던 여자들도 돈을 제대로 받았고 보안도 꽤 철저했고 나름 괜찮은 곳이었지.
좋았던 시절 얘기네. 덧없이 사라진 그리운 추억에 술이 술술 들어가겠어.
술이 들어갈수록 말이 술술 나오는 법이지.
그래서 어떻게 됐어?
타이거 클로 녀석들이 나타났어. 타이거 클로 새끼 하나가 일하던 여자를 존나 팼어. 리지가 그 새끼 불화를 터뜨렸지. 그리고 다음날 갱단이 쫓아왔어. 리지는 그렇게 죽었어.
근데 여기를 타이거 클로가 목사한테 넘기지 않았어?
뭐 넘겼다기보다 거래를 했지. 그렇게 해서 여기가 살아남은 거야. 이제 수지큐가 여기 보스야. 존경의 의미로 간판은 건드리지 않았어. 그렇게 오늘날까지 운영되고 있지.
이블린 파커를 찾고 있는데 혹시 여기 있나?
그러는 넌
팁은 잘 챙겨줄게. 슬쩍 알려주기만 하면 돼.
고맙지만 마음만 받을게. 그런 거 알려주라고 여기서 월급 받는 건 아니거든.
이제 괜찮아, 마테오. 내 손님 맞아.
이블린 파커야. 들어올 때부터 딱 봐도 너일 것 같더라.
센촌이잖아. 내 취향인데. <laughs> 어떻게 알았어?
같이 일하는 사람은 다 알아야 하는 성격이거든. 아니면 운 좋게 맞췄을 수도 있고.
이블린, 여기서 만나자고 한 이유가 뭐야? 대충 보니까 여긴 네 스타일 아닌 것 같은데.
음.
흠, 일단 칭찬이라고 생각할게. 따라와. 여긴 듣는 귀가 많으니까 장소를 좀 옮기는 게 좋겠어. 라운지에 있을게, 마테오. 누가 물어보면 없다고 해.
흠. 굶주린 씨,
진짜로 아무 일도 없어.
그냥 사실대로 말하라니까.
뭘 해드릴 수 있을까?
사실대로 말했잖아.
덱스한테 그쪽 얘기 많이 들었어. 프로답고 뭐 실력도 쓸만하다고. 믿어도 된다던데. 덱스가 과장한 건 아니겠지? 하, 브이?
덱스 생각은 좆도 신경 안 쓰면서 걱정도 많으시네.
칭찬받는 게 불편한 성격인가 봐.
아니, 칭찬처럼 안 들려서 그러는 건데.
덱스가 널 잘 모르나 보네. 서로 안 지 얼마나 됐어?
덱스한테 궁금한 게 많네. 미안한데 나도 안지 얼마 안 됐어.
그럼 서로 잘 모른다는 얘긴데. 그런데 이 일을 맡겼단 말이지? 음, 왜 그랬을까?
못 믿겠으면 덱스한테 연락해보든가.
그런다고 뭐 달라질 게 있나? 듣고 싶은 말은 쏙 빼놓겠지 뭐. 중고차 판매원도 아니고 왜 그렇게 꼭꼭 숨기려고 하는지 모르겠다니까. 차라리 이번에는 내 직감을 믿는 게 낫겠어.
그냥 본론만 얘기해. 내가 뭘 하면 되는데.
음, 그러니까 이번 일에 대해선 들었지?
렐릭. 영혼안전 지킴이란 프로그램의 핵심 기술 같던데. 아라사카랑 엮이는 일이라 겁나 위험하고 존나 힘들 거라는 건 알지.
그래. 아라사카는 인격 전송 기술에 수십억을 부었어. 근데 난 음, 단지 거기 담긴 데이터가 필요해. 칩은 콘페키 플라자에 있어. 그 호텔 말이야. 거기 가본 적 있어?
아라사카 애들이 호텔 쪽이랑 연줄이 있나 봐. 굳이 말하자면 아직도 도쿄 콘페키를 최고로 치잖아?
그래, 도쿄 콘페키랑 똑같이 만든 거야.
일본 직원들 서비스가 끝내준다는 건 알지. 싱가포르나 파리, 워싱턴은 거기 비하면 흉내만 내는 수준이고.
뭐, 그 정도면 잘 알고 있네.
그래서 칩은 정확히 어디 있어?
최상층 스위트룸에 있어. 지금은 아라사카 요리노부가 쓰는 방이지.
아라사카 요리노부가 나이트시티에? <laughs> 뉴스에 나온 얘기가 진짜였나 보네.
다들 그 얘기하느라 정신없더라. 아라사카 사부로의 유일한 아들이자 아라사카 제국의 후계자가 왔다면서. <laughs> 참나.
후계자 같은 소리 하네. 그 회장이 백오십 년이나 지키고 있던 왕좌를 잘도 양보하겠다.
아라사카가 나이트시티에 무슨 짓을 꾸미는지 제대로 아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
잘 아는 것처럼 말하네? 그러니까 우린 아라사카 요리노부 한 명만 터는 거지?
요리노부는 꼭두각시야. 아버지의 기대를 저버리는 바람에 몇 년 전에 모든 패를 잃었거든. 사부로는 요리노부의 목을 조르고 있어. 만약 아들이 또 자기 일을 망칠 거라고 생각하면 아예 모가지를 비틀어 버릴지도 몰라.
그래도 씨발, 아라사카 요리노부잖아.
요리노부 정도 되면 전화로 군대도 출동시킬 수 있는 거 아니야? 말이 호텔이지 요새겠는데?
요리노부 주위엔 경호원이 없어. 한 명도 안 끌고 다니거든. 진작에 다 없애버렸어.
뭐? 왜?
아라사카 정보부에서 도는 소문 몰라? 나이트시티에서 재채기만 해도 도쿄에서 벚꽃이 떨어진다고 하잖아. 요리노부는 자기 아버지가 경호원들을 시켜서 자기를 감시한다고 생각했거든.
혹시 나한테 숨긴 거 있으면 지금이라도 말해줘.
그럼 재미있는 얘기 하나 해줄게. 얼마 전에 요리노부가 아라사카 연구실에서 칩을 하나 슬쩍 했는데 아마 네더치랑 거래할 생각인 것 같아. 어때? 이 정도면 속이 시원해? 뭐 다른 얘기라도 해줄까?
못 믿겠어. 내 덫이는 언제나 중립을 지키잖아. 그런데 훔친 물건을 사서 평판을 망칠 이유가 없을 텐데?
네더치는 모든 기업의 네트워크 보안 서비스를 제공하잖아. 그걸로 엄청난 돈을 쓸어 담았지. 하지만 요즘 같은 시대에 성인군자처럼 지켜만 보는 놈들이 어디 있겠어. 그러니까 이기려면 올인해야지.
요리노부는 내 덫이한테 뭘 원하는데?
상관없잖아. 넌 바이오칩이나 신경 써.
사이버스페이스 감시자이자 수호자인 내 덫이가 뭘 줄까? 적의 정보?
신경 끄라니까? 네가 성공하면 그 거래는 물 건너가니까. 칩은 내 손에 들어올 거고.
좋아. 요리노부가 몰래 빼돌린 거라 보안은 안 걸린 물건이라 이거지? 그럼 어디에 숨겨뒀는데?
특수 컨테이너에 있을 거야. 생체 신경을 모방해서 만든 물건이지. 겉으로 보기엔 평범한 서류 가방처럼 생겼어.
자세히 알려줘.
금방 확인할 수 있을 거야. 아라사카 가문 얘기만 끝나면 말이지.
나도 들었어. 도쿄에서 금융학 생명공학을 전공했다던데. 아버지 때문이겠지.
그래, 회장은 요리노부를 후계자로 키우고 있었거든.
그런데 요리노부가 갑자기 기업을 떠나 도쿄의 스틸 드래곤즈란 노마드에 들어갔지. 아라사카를 몰락시키거나 쿠데타를 일으키려고.
맞아. 하지만 젊은 시절 객기는 늘 그렇듯 끝나버렸고 결국 기업으로 돌아간 거야. 물론 아직도 시선이 곱지만은 않아. 나름대로 잘 알고 있네. 하지만 그게 전부가 아니야. 요리노부는 이미 머릿속에 기업을 어떻게 굴릴지 다 생각을 해뒀거든.
렐릭으로 너무 큰 모험을 하는 것 같은데?
맞아. 이 도시 사람들처럼 큰 착각에 빠져있지. 원하는 건 뭐든 손에 넣을 수 있다는 착각.
하나만 더. 칩에는 무슨 데이터가 들어있지?
신경 꺼. 몰라도 돼.
요리노부가 아라사카에서 빼돌린 데이터잖아. 내 도시까지 나오는 걸 보면 보통 중요한 데이터가 아닌 것 같은데?
브이, 난 relic을 갖고 싶고 넌 돈을 갖고 싶잖아. 그 일에만 집중해. 일만 제대로 하면 네 계좌는 내가 다 채워줄게.
좋아. 다음은?
지금부터 하이라이트야. 따라와. 너한테 줄 게 있어. 콘페키 플라자의 브레인 댄스야. 계획 세우는 데 필요할걸?
브레인 댄스 한다고 정보가 나오는 것도 아닌데 왜?
<laughs> 브레인 댄스라는 게 가짜 가슴 만지면서 자위할 때나 쓰는 기술인 것 같아?
어, 그래, 알아볼게.
잘만 쓰면 쓸모가 많아.
그건 모르겠는데.
기록한 상황을 자세히 분석할 수 있지.
음, 알았어, 엄마.
놓친 걸 증폭할 수도 있고. 지금 딱 필요한 거야.
뭘 기록한 건데?
요리노부의 스위트룸. 아주 멋지지. relic은 네가 직접 찾아봐. 그만큼 자세히 기록해뒀길 바랄 수밖에.
잠깐, 그러니까 네가 기록했다고?
음, 비디 기록 임플란트로. 불만 있어?
아니, 없어. 브레인 댄스 좀 볼까?
주디가 도와줄 거야. 목스 소속이고 알고 지낸 지 꽤 됐어. 브이, 내 말 잘 들어. 주디는 늘 내 편이었고 항상 날 도와줬어. 믿어도 돼. 하지만 목스 소속이니까 너랑 같은 부류라고 생각하면 안 돼. 그러니까 함부로 하지 말고 착하게 굴어. 헛소리도 하지 말고.
뭐?
알았어. 나도 초짜 아니야.
정확히는 모르겠어.
그 정도 눈치도 없을까 봐?